신명기 구 장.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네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에 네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사십 주 사십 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의 두 돌판은 내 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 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너희가 다베라와 마사와 기브롯 핫다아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신명기 팔 장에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아름답고 풍족한 땅인 가나안으로 인도하셔서 그들이 풍족하게 될 때 마음이 교만해져 하나님을 잊지 않게 되기를 조심하라고 권면합니다. 이스라엘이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얻었다고 착각할 수 없는 이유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똑같은 주제의 말씀이 신명기 구 장에서도 이어집니다. 앞으로 들어갈 땅은 이스라엘보다 강한 나라들로 가득합니다. 그들의 성읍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는다고 합니다. 그 땅에 있는 아낙 자손들은 거인과 같이 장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가 그들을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이스라엘에 앞서 가셔서 그들을 쫓아내시고 멸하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른 것이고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의 땅을 정복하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두려워할 만한 거대한 장애물은 여전하겠지만 모세는 우리보다 앞서서 행하시고 싸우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말씀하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승리를 주실 것이라며 백성들을 격려하고 용기를 줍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가운데 걱정이 되는 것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과 싸우고 정복하는 것보다 그 후에 일어날 일들이 더 염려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가나안을 물리친 후에 백성들이 우리는 의롭고 가나안 사람들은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봤을 때 그 백성은 그렇게 생각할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건 너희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가나안 족속이 악하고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받은 것은 분명 사실입니다. 그리고 가나안을 심판하시는 도구로 이스라엘을 사용하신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사실이 이스라엘이 의롭다는 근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은 진작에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멸망을 당하야 마땅한 자들이었다고 모세는 말합니다. 칠 절부터 모세는 이스라엘의 죄악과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사람들은 악하고 심판을 받았고 자신들은 의롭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는 식으로 생각해서는 안 됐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그들의 죄악으로 심판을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이스라엘의 구원을 받은 것은 그들의 의로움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죄악되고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인지를 먼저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러고 난다면 그들에게 남는 것은 교만함이 아니라 감사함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바로 그 마음을 지켜가는 것이어야 했습니다. 성경에서의 믿음은 객관적인 평가와 사실을 넘어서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싸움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알아야 했던 것은 아낙 족속이 장대하고 강한 민족이라는 객관적인 사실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그 싸움이 이스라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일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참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현실과 상황과 문제와 모든 우상보다 더 강하시고 더 크시다는 깊은 사실과 신뢰가 그 믿음을 통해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먼저 눈에 보이는 단순한 사실로만 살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백성을 위해 신실하게 싸우시고 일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성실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말씀에 성실하시고 당신께서 하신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열매는 성실한 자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앞에 성실히 서 있을 때, 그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때 성실이 감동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성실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그 성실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아름다운 만남과 결혼을 꿈꾸는 많은 젊은이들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라는 것의 이면은 바로 성실함이 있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면 나에게 성실한 사람일 것입니다. 나를 유일한 배우자로 삼는다면 나에게 성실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성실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광야를 지나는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픔이 있었을 것이고 좌절이 있었을 것입니다. 늘 승리만 하지 않았을 것이고 때론 넘어지고 때론 상처 입었을 것이어서 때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땀을 흘리게 한 것은 그 안에 있는 성실함의 이유입니다. 성실이 좌절을 이기게 하고 성실이 포기를 물리치며 성실이 결국 우리를 승리하게 만드는 곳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성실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수많은 세월 동안 우리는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셨고, 우리는 수없이 많이 하나님을 배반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시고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죄성으로 보면 포기할 만도 하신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고, 우리의 성품을 보면 좌절할 만도 하신데 그리하지 않으십니다. 알려줘도 모르고 가르쳐주어도 깨닫지 못하는 그 어리석음에도 낙심치 아니하시고, 오해와 불신앙을 넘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저항과 대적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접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모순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향해 품으신 하나님의 사랑은 성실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우리를 지키십니다. 광야에서도 함께 하셨고 우리가 우는 자리에도 함께 우시고 계십니다. 메마른 땅과 절망의 늪에서도 그분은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아픔과 어둠 속에서도 우리를 향한 그분의 성실은 계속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분의 성실하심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성실하심을 아는 고백이 우리의 믿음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큰 열매와 은혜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신실하시다는 것입니다. 모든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와 산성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의 공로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실하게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힘이나 나의 공로가 아닙니다. 내가 쟁취해서 얻은 성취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지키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 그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우리의 모자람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함께 깊이 묵상하시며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